우리는 늘 달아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머뭅니다. 그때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렇게 후회에 사로잡혀 마음은 무겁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미래에 갇힙니다. 앞으로 잘 될 수 있을까? 혹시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 현재를 흔들어 놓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과거의 일은 아무리 붙잡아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기억을 붙잡고 현재의 삶까지 어둡게 만들곤 합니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삶은 오직 지금 여기에서만 존재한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미래를 걱정하며 불안에 떠는 것은 지금의 평화를 앗아갑니다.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지 미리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삶은 오직 지금 여기에 있다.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순간. 호흡하는 지금, 숨쉬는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만 삶은 살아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를 놓치면 아무리 성공해도 행복을 느낄 수 없습니다. 지금을 딛고 서는 법. 그렇다면 어떻게 지금 여기에 설 수 있을까요? 첫째, 호흡을 바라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 지금을 느끼고 숨을 내쉴 때 지금을 놓아봅니다. 둘째, 발걸음을 느껴보세요. 걸으면서 발이 땅에 닿는 순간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고 알아차립니다. 셋째, 마음을 챙기세요. 과거나 미래로 달아나는 생각을 알아차리고 다시 지금으로 돌아옵니다. 후회의 무게를 내려놓기. 과거의 잘못에 집착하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옭아매는 쇠사슬일 뿐입니다. 그때는 그때의 내가 최선을 다했음을 인정하세요. 지금 이 순간 잘 살아가는 것이 과거를 치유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미래의 불안을 다스리기. 앞으로 잘 될까? 하는 불안은 아직 오지 않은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것과 같습니다. 불안이 엄습할 때는 이렇게 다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지금에 머무는 작은 습관. 아침에 일어날 때 오늘 하루를 잘 살아보자. 짧게 마음을 다잡아 보세요. 밥을 먹을 때 밥맛을 느끼며 나는 살아있다고 알아차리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삶을 지금 여기에 단단히 붙잡아줍니다. 지금 여기에 서 있을 때 오는 평화. 지금 여기에 발 딛고 설 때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과거의 그림자도 미래의 두려움도 더는 나를 휘두를 수 없습니다. 평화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이미 있습니다. 지금의 작은 기쁨을 알아차리기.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건 큰 사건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미소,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따뜻한 차 한 잔 속에도 기쁨은 숨어 있습니다. 이 작은 순간을 놓치지 않고 알아차릴 때 지금 이 자리가 이미 충만해집니다. 지금을 놓치면 행복도 놓친다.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행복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돈을 더 벌면, 은퇴하면, 원하는 걸 이루면. 하지만 그때가 와도 또 다른 조건을 찾습니다. 행복은 나중에 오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내가 마음을 열 때만 다가옵니다.
지금 여기를 외면할 때의 괴로움. 우리가 과거나 미래로 달아날수록 마음은 현재에서 비워지고 공허해집니다. 후회와 불안 속에서 괴로움은 커지고 현재의 삶은 점점 희미해집니다. 괴로움의 근원은 현실이 아니라 지금을 놓친 우리의 마음입니다. 멈춤의 지혜. 잠시 멈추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달라집니다. 바쁘게 달리던 발걸음을 멈추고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나는 지금 여기 있다. 이 한마디만으로도 산란한 마음은 평온을 되찾습니다. 지금을 사는 사람은 두렵지 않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은 담대합니다. 무엇이 닥쳐도 지금 이 순간을 살기에 그는 두려움 대신 평화를 품습니다. 지금에 서는 용기가 곧 두려움을 이기는 힘입니다. 지금은 유일한 선물이다. 법륜스님은 자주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는 선물이다. 우리는 선물을 받고도 그 가치를 모른 채 흘려보낼 때가 많습니다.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삶이 준 가장 귀한 선물임을 잊지 마세요. 해야 한다 대신하고 있다. 우리는 늘 해야 한다라는 마음에 쫓깁니다. 하지만 그 순간도 결국은 지금입니다. 해야 한다를 잠시 내려놓고 나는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바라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지금에 머무는 훈련. 지금 여기에 머무는 것은 한 번의 깨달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호흡에 머물고 발걸음을 느끼고 작은 일상 속에서 지금을 지켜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지금을 사는 사람이 주는 울림. 지금에 충실한 사람은 특별한 빛을 냅니다. 그의 말은 가볍지만 깊고 그의 눈빛은 단순하지만 맑습니다. 그는 불안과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지금을 살기에 그 자체로 주위 사람들에게 평화가 됩니다. 지금을 살아내는 힘. 삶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순간 숨쉬고 있는 지금 그 자리를 온전히 딛고 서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 가장 깊은 자유입니다.